안녕하십니까? IoT 실습 제4주차가 되겠습니다. 제4주차는 디지털 입출력에 대한 제어편인데요. 자, 디지털 관점에서 데이터를 입력을 받아서 출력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에 대한 다양한 실습을 우리가 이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입출력 제어와 더불어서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가 다뤄져야 될 부분입니다. 자, 살펴보실까요?
자, 이 디지털 출력에 대한 부분에서는 지금 이제 우리가 하나 했던 실제 여러분들이 우리가 아두이노 보드나 이런 것을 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뭐 직접 대면 수업을 하지 못하다 보니 이런 그림을 가지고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하나의 우리가 비트블록이라는 하나의 아두이노를 본따 놓은 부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준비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아두이노에 관련된 뭐 일단 그런 보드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부분에 이런 것이 하나의 우리가 핀들입니다. 예, 핀. 그래서 디지털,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날로그에 관련된 핀이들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타 이제 이런 발을 우리가 꽂을 수 있는 형태가 있겠고, 또 여타 여기 부품들이 이렇게 이제 모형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부품에 관련된 부분이 뭐 나름대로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진행하시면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지털 입출력 관련된 아날로그 입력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런 그 LED, LED에 관련된 부분의 하나의 부품을 지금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LED 이 부분은요, 실제 그 인터넷을 통해서나 또는 여러분들이 책을 도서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아이고 조금 그렇네요. 예, 발이 하나 길고 발이 하나 짧은 이런 형태로 이렇게 이제 나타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형태로 이렇게 이제 극을 나타내주고 있고, 그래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소자를 우리가 다이오드라는데, 이 다이오드의 일종이랍니다. 일종입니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면은 빛이 발하고, 흐르지 않으면 빛이 이제 켜지지 않는 그런 반도체 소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부품을 준비를 해서 소위 1초 주기로 LED가 이렇게 켜졌다 꺼졌다 하는 것을 실제 이제 여러분들이 아두이노를 통해서 명령을 주어서 실행되게끔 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웠던 그런 사항들을 여기서 이제 10분 우리가 발휘를 해야 되겠죠. 자, 스케치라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셋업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셋업 부분에는 우리가 하나 했던 직렬 통신 속도라든지 핀 모드를 이렇게 우리가 맞춰줍니다. 그래서 이 핀 모드의 함수가 자, 4번이라는 것을 핀 번호를 주고 이걸 무슨 용도냐? 출력 용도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핀 모드라는 이 함수에 대한 부분의 기능은요, 아두이노에서 디지털 핀을 설정함에 따라 가지고 입력 출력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정 핀, 4번 핀에 대한 부분을 무슨 용도로 쓰겠다? 출력 용도로 쓰겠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입력일 때는 인풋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루프에 해당되는 부분에 우리가 보신 바와 같이 디지털 라이트라는 부분이 있죠. 그렇죠? 이 디지털 라이트에 대한 부분이 자, 뭡니까? 4번에 해당되는 이 핀을 무슨 값을 쓰겠다? 하이를. 그래서 여기 이제 디지털 라이트라는 부분은 디지털 값을 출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이일 때는 1 값을 주고 로우일 때는 0의 값을 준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하면은 1이 켜진 상태, 0이 꺼져 있는 상태, 이런 우리가 의미를 주었다면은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켜졌다 꺼졌다 이렇게 우리가 출력을 하겠다는 것이죠. 자, delay는 뭡니까? 1초 간격이랬습니다. 그래서 1초 간격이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이렇게 1초의 간격을 주면서 깜빡깜빡 거리게끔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이 우리가 뭐 실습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케이블을 여기에다가 우리가 꽂고 또 여기에 케이블 D4가 지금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그래서 하나 했던 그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시켜서 명령을 주어서 여기 이제 요 포트가 PC하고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포트가 됩니다. 그래서 PC하고 연결시켜서 명령을 이런 스케치에 관련된 명령을 주면은 번역을 통해서 기계적인 코드로 변환되어져서 실제 아두이노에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요걸 좀 더 우리가 불빛 LED가 하나가 아니라 신호등을 생각해 봅시다. 빨강, 녹색, 노란색 이 LED를 켜자는 것이죠. 근데 얘네들이 한꺼번에 켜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1초에 한 번씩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켜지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D4와 D5, D5, D6를 세 개의 이 LED와 연결시킬 수 있는 하나의 어떤 통로로서 쓰겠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이들에 관련된 부분을 실제 앞에서 우리가 사용했던 이런 함수를 응용하셔가지고 우리가 스케치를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서 이 4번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러면 아까 4번, 5번, 6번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근데 얘를 우리가 하나 했던 요 함수 밖에 pin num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고 pin num이라고 주고 4라고 이렇게 우리가 선언했다면 이 자리에 4 대신에 pin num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도 괜찮겠습니다. 변수를 선언해 가지고 변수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들어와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스케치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칼라 조명에 관련된 실제 그 LED에 관련된 부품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빛의 삼원색에 대한 부분, RGB. 그래서 칼라 조명에 대한 부분을 지금 이와 같이 이제 4번, 5번, 6번에 대한 부분, 뭐 꼭 4번, 5번, 6번이 아닌 뭐 11, 19, D9가 이렇게 칼라 조명이 하나로 같이 있는 것을 바탕한 이런 것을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동일하게 이제 그 색깔을 차례대로 1초씩 우리가 어떤 식으로 blink 되게끔 하자는 것이죠. 예. 자, 이렇게 이번에 해봤습니다. 자, LED red라는 변수를 써서 이걸 9번, 아까는 이걸 뭐 4번을 이렇게 해도 괜찮겠습니다. LED green에 대한 부분은 10번, 뭐 5번을 해도 괜찮겠고요. LED blue에 해당되는 부분은 11번, 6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setup 부분에는 일단 핀 번호를 일단 우리가 맞춰주죠. LED red output, LED green output, LED blue output을 이렇게 주어가지고 각각 무슨 용도, 출력 용도로 쓰겠다는 것이죠. 그럼 얘네들이 아까 같이 하나의 램프, LED를 켜는 것을 세 번 우리가 반복적으로 적어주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요, 특정 LED가 켜져 있고 나머지는 뭐가 돼야 됩니까? 꺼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꺼져 있는 그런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셔가지고 작성해 주셔야겠습니다. 보세요. Digital write LED high 값. 그럼 LED red만 켜져 있다는 것이죠. Green이나 blue는 뭐야? 꺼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다시 또 어떻게? Red는 꺼져 있고 green만 켜져 있고 blue도 꺼져 있는 상태. 또 1초 간격을 두었던 것이죠. 그 다음에 blue만 이제 켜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low, low, high를 주는 것이고, 여기 다음에는 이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데 다시 어떻게 여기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digital write를 세 번 썼습니다. 왜? 다시 초기화시켜주는 것이죠. 전부 다 불이 꺼져 있는 상태. 다시 불이 모두 다 모든 LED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차례대로 불이 켜져 있는 그런 흐름을 전개하는 것이 지금 이렇게 앞에 있는 스케치에 대한, 앞에 있는 질문에 대한 스케치가 되겠습니다. 예, 어때요? 그렇지 어렵지 않죠? 핀 모드 정해주고 digital write 해주고 delay 시켜주고 그렇습니다. 뭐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하셔도 무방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elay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게 단위가 millisecond예요. 자, 그래서 밀리에 대한 부분은 이게 이제 우리가 1000번의 1이랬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만큼 우리가 즉 blocking 된다는 것이죠. 처리가 진행되지 않고 blocking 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뭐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좀 바탕해서 나중에 또 제가 그 뭐 연습 문제 또는 과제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한테 확인을 시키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이걸 이런 식으로 안 하고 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뭐 이렇게도 저는 해볼 수 있겠습니다. Digital write 여기 high를 주었죠. 그러니까 즉 디지털 write 그래서 LED 뭐 4번이라면 4번에 뭐야 high 값을 주고 delay 1000을 주고 또 digital write 함수는 여기서 그냥 약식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뭐야 4번에 low를 주면은 뭐가 됩니까?
Digital write가 1초간 켜졌다가 꺼졌죠. 그럼 얘 밑에는 그 다음에 어떻게 digital write 5번을 high하고 동일하게 delay 1000 주고 digital write 5번 low 이렇게 요걸 4번, 5번, 6번 또는 9번, 10번, 11번에 관련된 부분을 적용시켜주면 1초씩 깜빡깜빡거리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랜덤하게 LED에 연결된 순서가 순서대로 빨강, 녹색, 노란색 이렇게 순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임의의 어떤 색깔이 켜지게끔 하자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제 난수를 발생시킨 겁니다. 그래서 랜덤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랜덤. 그리고 또 random seed라는 또 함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랜덤과 random seed에 대한 부분은, 그러니까 랜덤은 좀 이렇게 난수가 발생되는데 앞서 나왔던 난수가 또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random seed는 중복되지 않는 그런 난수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난수, 그러니까 RGB 3개 중에, 그러니까 3개 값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되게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랜덤 0,3. 그래서 요거는 이제 3이라는 것은 이게 end에 해당된 것이고, 이게 스타트인데요. 요거는 end에 해당된 부분은 제외됩니다. 그래서 0, 1, 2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뭐야? 하나를 뽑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뭐 random seed에 대한 부분은 그래서 analog read를 통해서 요거는 우리가 이제 아날로그 값을 읽어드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읽어서 0의 값을 일단 우리가 초기 시드, 씨앗입니다. 씨앗을 뿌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임의에 발생되는 시점에 특정 우리가 이제 난수에 대한 열을 이렇게 이제 선택해서 그 시점부터 어떻게 난수가 계속 발생되게끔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스케치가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보시죠. 4번, 5번, 6번 중에 우리가 일단은 역시 핀 번호도 4번, 5번, 6번을 했다면 이 4번, 5번, 6번 중 하나가 선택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그 선택된 램프 LED가 켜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걸 여러분들이 랜덤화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우리가 red pin, green pin, 뭐 blue pin을 변수를 우리가 요게 이제 define 초기화하는 것입니다. 요거는 앞에 좀 차이가 있죠. 변수를 우리가 이렇게 선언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게 뭐냐면 항상 이 값을 정의를 이렇게 쓰겠다는 거예요. 요걸 우리가 상수라고 합니다. 상수. 네. 그래서 이 define R 핀을 9번, G 핀을 10, B 핀을 11로 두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random seed 우리가 일단 초기에 해당되는 형태를 요거는 아날로그에 관련된 부분은 또 차차주네요. 디지털 입출력 관련된 주 다음에 해당되는 부분을 일단 우리가 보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와 같이 serial begin 9600 해당되는 통신 속도를 나타내고 핀 모드가 R핀, G핀, 여기 B핀인데 미안합니다. 여기 B핀이죠. 예, B에 관련된 핀을 아웃풋 용도로 쓰겠다는 것이죠. 자, 랜덤 0부터 3, 0, 1입니다. 그래서 랜덤한 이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 중에 얘가 어떻게 0, 1, 2 중에 가지게 되겠죠? 자, 그때 출력을 해보고요. 0이면 어떻게? R핀이 high를 만들어주면 되고 else if 1이면 어떻게? G핀을 high로 가리키는 것이죠. 그 다음에 else digital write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닐 때는 얘를 뭐야 high로 해주는 것이지. 그리고 low를 시켜주는 것이죠. 아, 모두 다. 앞에 있는 것을 좀 더 축약해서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바로 우리가 여기 써먹었던 요거죠. 그렇죠. 요걸 여러분들이 뭐야? switch case 문으로 변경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 그거는 과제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드려볼게요. 네. 과제가 너무 많나요? 예, 한 두 개로 이렇게, 뭐, 드릴 테니까 생각을 해볼 수도 하시죠. 자, 예. 자, 그래서, 이거는 또한 이제 우리가 번외적인 것인데, 4개의 LED를 가지고 이렇게 제어를 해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4개의 LED에, 자, 요게 지금 보시면 배열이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하나의 변수, 하나의 값만 가졌지만은, 이 핀이라고 하는 pins라는 부분은 4개의 값을 어떻게 한꺼번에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이게 배열에 대한 부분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여기 배열 이름이고요. 얘 배열의 크기라는 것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 크기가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인데요. 이 네 개가 지금 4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만 굳이 4를 쓰지 않은 이유는 여기 들어가 있는 성분들, 여기에 각각의 우리가 요소, 성분들에 대한 부분인데 이 성분들이 가지는 개수만큼 사이즈, 배열의 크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4개의 데이터를 가지게 되는데 그 값이 2, 3, 4, 5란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state 컬러에 대한 부분에 LED에 대한 인덱스를 0으로 주었고요. 그래서 setup을 시작했습니다. 동일하게. 그래서 for문을 줬네요. 0부터 어디까지? 4 미만이 될 때까지. 얘가 이제 이게 역시 마찬가지로 인덱스, 이 성분을 접근을 하려면은 이걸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이 됩니다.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라는 것이죠. 그래서 0부터 4까지, 3 미만이 될 때까지 핀 모드를 요게 이제 pins 0이라는 것인데 pins 0이 이게 뭐야? 2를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그 2를 아웃풋 용도로 또 반복이 되니까 3을 아웃풋, 4를 아웃풋, 5를 아웃풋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digital write 0번째 값을 모두 다 뭐야? low를 주겠다는 것인데 그러면 0, 2, 3, 4, 5에 해당되는 핀 번호가 모두 꺼져 있는 상태를 초기화시켜 놓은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i는 0부터 i가 4 미만이 될 때까지 i가 state. 자, 현재 컬러에 대한 부분에 이 0에 대한 값을 우리가 i가 지금 뭐야? 0이 state i가 0이고 state가 0이면은 참이 된다는 뜻이죠. 그럴 때는 serial print 뭐야? 5를 출력해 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digital write에 대한 부분을 pins 어떻게? 0번째를 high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의 일단 핀 번호 2번에 해당되는 그 핀 번호가 high를 가지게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어떻게? X 꺼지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핀 뭐 1번, 2번, 3번, 4번에 해당되는 것은 0일 때는 어떻게? 0에 해당되는 2번만 우리가 켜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i를 하나 증가했어요. 그럼 i가 하나 증가하니까 뭡니까? 당연히 1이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럼 1일 때 해당되는 부분에 핀에 대한 부분에 1번째 해당되는 부분만 켜지게 하자는 것이에요. 그런 식의.
그래서 지금 여기 해당되는 부분을 조금 잘 보세요. 얘가 이 블락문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요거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if 해당되는 부분에 얘에 대한 부분은 얘고요. else 해당되는 블락에 해당되는 요거는 또 어떻게 여기서 여기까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i가 0일 때는 어떻게? 예. 여기 state 해당되는 그게 해당되는 부분만큼 계속 뭐야? 반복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내려오면은 state가 지금 state를 통해서 플러스 1을 증가시키게 되면 어떻게? 얘가 뭐가 됩니까? 0에서 1을 더하니까 1이 되고 1을 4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1이 되겠지. 그러면 어떻게? 이제 state는 1이 되고 다시 돌아와서 반복되다가 i가 1일 때 1과 1이 같으니까 출력이 이게 0으로 되고 나머지는 다 뭐 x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O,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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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예, X, O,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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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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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면서 state도 계속 증가하고 또 i가 해당되는 가진 값에 대한 부분이 요소에 해당되는 2, 3, 4, 5 중에 얘네들도 어떻게 증가하면서 계속 비교하면서 켜져 있는 상태, 꺼져 있는 상태를 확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죠. 뭐 요게 조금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여겨질 수도 있는 학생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코드를 직접 눈으로 보고 이렇게 배우지 마시고 직접 코드를 작성을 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tool에다가 이 코드를 작성해서 컴파일 해가지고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 아두이노가 PC와 연결돼 가지고 serial output을 통해서 우리가 출력되는 결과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보드가 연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컴파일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은 그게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네. 그래서 디지털 이 출력에 대한 부분, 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간단한 우리가 신호등을 불이 하나의 램프가 LED가 켜지는 것부터 다수의 LED가 켜지는 그런 형태를 확인해 볼 수 있었고, 또 랜덤하게 램프가 선택되어져서 출력되는 그런 형태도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함수, 우리가 pinMode라는 함수, 또 digital write라는 함수, 이런 함수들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 줄 수 있도록 하시죠. 우리가 디지털 출력 제어 부분에 관련된 사항을 살펴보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